보물을 원한다면 주겠다. 찾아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거기에 두고 왔다. 오늘은 러시아 제국에서 사라진 황실의 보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꿈꾸는 아파트를 달걀 하나로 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보물은 아주 비싸고 귀해서 경매에 나오면 하나에 수백억을 호가하지만 알아보지 못하면 단순한 고물로 보일 수 있는 물건이라서 가장 최근에 발견된 건 어느 수집가가 벼룩시장에서 단순한 골동품인 줄 알고 사들였다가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야 그 가치를 알았을 정도인데 이 보물이 어떤 보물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여러분들도 발견할 수 있을지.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한 명품 브랜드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하는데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그 브랜드의 이름은 바로 파베르제입니다. 파베르제는 우리가 상대적으로 잘 아는 브랜드는 아니지만 프랑스를 대표하는 까르띠에, 미국을 대표하는 티파니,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불가리처럼 러시아를 대표하는 명품 주얼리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이 파베르제라는 브랜드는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의 파베르제 가문 사람이었던 구스타브 파베르제가 1842년에 세운 보석 세공업 회사로부터 시작했는데 이 브랜드가 유명해지기 시작한 건 설립자인 구스타브 파베르제 때가 아닌 구스타브 파베르제가 회사를 세우고 난 4년 뒤인 1846년에 낳은 아들 피터 칼 파베르제 때부터입니다. 피터 칼 파베르제는 평범하게 가업을 이어나가던 보석 세공사였는데 그가 36살이던 무렵 1882년 모스크바에서 열린 예술박람회에서 금메달을 수상하면서 모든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 당시 러시아의 황제였던 알렉산드르 3세는 이 예술박람회에서 금메달을 수상한 피터 칼 파베르제를 기억하고 있었고 마침 알렉산드르 3세에게 보석을 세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일이 생긴 거죠. 뭐냐면 바로 아내를 위한 선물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알렉산드르 3세의 아내인 마리아 표도로브나는 덴마크에서 러시아로 정략 결혼을 온 덴마크의 공주였는데 정략 결혼임에도 불구하고 둘은 꽤나 잘 맞았고 알렉산드르 3세는 아내에게 푹 빠져서 열렬한 사랑꾼이 됩니다. 이 알렉산드르 3세가 얼마나 아내를 사랑했는지 마리아 표도로브나 황후가 고향인 덴마크에 가느라 잠시 궁전을 비우면 아내의 빈방을 둘러보면서 아내를 기다릴 정도였다고 해요. 얼마나 애가 타게 기다렸는지 알겠죠? 그래서 알렉산드르 3세는 다른 역대 황제들과는 다르게 정부나 첩을 두지 않았고 이렇게 행복하고 충실한 부부관계 때문이었는지 알렉산드르 3세는 러시아의 그 거칠고 무뚝뚝하고 강한 아버지라는 일반적인 아버지상과는 다르게 아이들에게 따뜻하고 좋은 아버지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드르 3세의 아내 마리아 표도로브나는 남편과 행복한 가정을 꾸리긴 했지만 아무래도 머나먼 타지인 러시아로 정략 결혼을 온 덴마크의 공주님이다 보니까 가끔 고향을 찾아가기도 했고 그럴 수 없을 때에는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우울해하곤 했다고 해요.
향수병 때문에 슬퍼하는 아내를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던 사랑꾼 알렉산드르 3세는 그녀의 우울함을 달래줄 선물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표도로브나가 부활절 달걀을 보고 미소를 지으면서 어린 시절 부활절 달걀과 관련된 일화를 이야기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본 알렉산드르 3세는 약 3년 전 예술박람회에서 봤던 피터 칼 파베르제를 떠올렸고, 당시 러시아 보석 디자이너이자 세공인으로 이름을 떨치던 보석장인 파베르제를 불러서 덴마크 부활절 달걀 모양으로 보석을 만들어 달라고 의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39살이었던 피터 칼 파베르제는 16시간씩 무려 15개월 동안 작업을 해서 애초에 의뢰받은 덴마크 스타일이 아닌 러시아 전통 인형 마트리오시카를 응용해서 러시아적인 달걀 보석을 완성했고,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1885년 제작된 최초의 파베르제의 달걀인 암탉입니다. 이 암탉은 높이 64mm, 너비 35mm의 달걀 모양 귀금속으로 금으로 만들어진 달걀 껍질에 하얀색 안료를 칠해서 진짜 달걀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이 달걀을 열면 또 순금 노른자가 나타나는데, 이 순금 노른자를 한 번 더 열면 루비 눈을 가진 황금 암탉이 나오고, 심지어 이 암탉을 한 번 더 열면 금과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진 러시아 황제의 미니어처 왕관이 나오는 아주 멋진 달걀이었습니다. 왜 마트리오시카라고 했는지 알겠죠? 이게 당시 한 5억 정도 했다고 해요. 이 달걀을 선물 받은 마리아 표도로브나는 남편의 선물을 매우 마음에 들어했고, 황후가 감동하는 모습을 본 알렉산드르 3세는 파베르제를 황실 특별임명 금세공인으로 임명하고 매년 부활절마다 황후를 위한 달걀 공예품을 의뢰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파베르제는 미래의 부활절 달걀을 마음대로 디자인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고, 디자인은 매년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파베르제 가문에 따르면 황제조차도 어떤 부활절 달걀이 나올지 알 수 없었는데, 진짜 딱 하나 무조건적으로 지켜져야 하는 의뢰 내용은 달걀 안에 깜짝 놀랄 만한 서프라이즈 장치가 하나는 있어야 한다라는 조건이에요. 암탉이나 그 암탉 안에 들어있었던 황제의 왕관처럼 달걀 안에 들어있는 비밀스러운 선물이나 장식품, 기념품을 서프라이즈라고 하는데, 이 의뢰 내용 덕분에 모든 파베르제의 달걀에는 각각의 서프라이즈가 있어서 달걀을 열기 전에 무엇이 들어있을지 기대하는 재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파베르제가 초기 디자인을 승인하면 장인팀이 작업에 들어가고 황실의 전통인 파베르제의 달걀이 제작되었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달걀들 중 재미있는 달걀을 몇 개 알아보자면 1890년에 만들어진 덴마크 궁전이라는 이름의 달걀은 달걀을 열면 10개의 면을 가진 병풍에 수채화가 그려진 내용물이 나오는데, 이 각각의 병풍에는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의 궁전을 비롯한 다양한 덴마크의 풍경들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서 덴마크 궁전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덴마크를 그리워하는 황후를 위해서 특별 제작된 달걀답죠. 그리고 다음 해인 1891년에 만들어진 아조프의 기억이라는 달걀도 되게 유명한데, 이 아조프의 기억은 제작 당시 황태자였던 니콜라이 2세와 그의 동생 게오르기 알렉산드로비치 대공이 러시아 해군 소속의 기함 아조프함을 타고 극동여행을 떠나자 이를 기념할 겸 아들들을 떠나보낸 황후의 그리움도 달래줄 겸 제작된 달걀입니다. 혈석 하나를 통째로 깎아서 만든 달걀을 열면 물 위에 떠있는 아조프함의 미니어처가 들어있는데, 물은 아쿠아마린으로, 아조프함은 금과 백금으로, 배의 창문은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져 있는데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미니어처임에도 불구하고 배의 선미에는 아조프라는 배 이름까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선물을 받은 표도로브나는 이 달걀을 썩 좋아하진 않았는데, 이 극동 여행으로 인해서 게오르기 알렉산드로비치 대공은 지병이었던 결핵이 악화됐고, 황태자였던 니콜라이 2세는 일본을 순방하다가 오스 지역의 경비를 담당하던 일본인 경찰이 칼을 휘둘러서 암살을 시도했는데 생명은 건졌지만 머리에 심각한 부상을 입는 오스 사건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아들들의 극동 여행에 대한 기억이 좋지 않았던 표도로브나 황후는 아조프함이 담긴 달걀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다고 해요. 이렇게 달걀 안에 재미있는 서프라이즈와 이야기를 담아 만들어진 파베르제의 달걀은 암탉이 만들어진 첫 해인 1885년부터 1917년까지 계속해서 매년 부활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고, 알렉산드르 3세가 죽은 뒤에는 그의 아들 니콜라이 2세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계속해서 황실의 전통이 된 파베르제 달걀 의뢰를 이어갔는데, 원래 파베르제의 달걀은 알렉산드르 3세가 오직 그의 아내 마리아 표도로브나만을 위해서 의뢰한 달걀이었지만, 니콜라이 2세는 이제 어머니인 마리아 표도로브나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인 알렉산드라 표도로브나까지 함께 챙겨서 매년 달걀을 2개를 의뢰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소개한 암탉, 덴마크 궁전, 아조프의 기억 이 세 개는 모두 마리아 표도로브나만을 위한 달걀이고, 이 이외에도 알렉산드라 표도로브나만을 위한 달걀도 몇 개 알아볼게요. 1896년에 만들어진 수정이라는 달걀은 달걀의 껍데기를 수정으로 깎아서 만들었는데, 달걀 안에는 12개의 미니어처 수채화가 그려진 황금 지지대가 들어있습니다. 이 미니어처 수채화에는 알렉산드라 황후에게 의미 있는 장소들을 그려놨는데, 황후가 어릴 때 좋아하던 사냥 궁전, 황후가 어릴 때 자주 갔던 영국의 벨모럴 성, 니콜라이 2세와 알렉산드라 황후가 결혼을 약속한 코부르그 궁전 등 오직 알렉산드라 표도로브나만을 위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또 다음 해인 1897년에 만들어진 황실 대관식이라는 달걀은 가장 유명한 달걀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 노란 에나멜과 황금으로 만들어진 달걀을 순금으로 만든 월계수 이파리로 장식하고 그 사이사이 교차점마다 다이아몬드가 박힌 검은 독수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황실 대관식 달걀 안에 든 서프라이즈는 바로 황후가 황후 책봉식 때 탔던 마차를 미니어처로 제작한 거였는데, 마차의 창문은 수정으로, 바퀴는 다이아몬드가 장식된 백금으로 만들었고 10cm도 되지 않는 미니어처였지만 실제로 바퀴가 굴러가기도 하고 문을 여닫을 수 있으며 마차의 충격을 흡수하는 스프링 장치까지 세세하게 재현해놓은 디테일이 어마어마한 서프라이즈를 담은 달걀로 유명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니콜라이 2세가 아내를 위한 달걀만 정성껏 의뢰하고 어머니를 위한 달걀은 신경 쓰지 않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니콜라이 2세가 어머니를 위해서 의뢰한 달걀들 중에 멋지고 예쁜 것도 많은데 1906년에 만든 백조는 아버지 알렉산드르 3세랑 어머니 마리아 표도로브나 황태후의 결혼 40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달걀인데 안에 있는 서프라이즈는 가정생활과 유대의 영속성의 상징인 백조 조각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 백조 조각을 태엽장치를 감으며 물 위를 헤엄치는 아주 정교한 작품이고, 1913년에 만든 겨울은 가장 비싼 달걀로 알려져 있는데 수정으로 녹아내리는 얼음 덩어리를 형상화한 받침대와 달걀 본체를 만들고 달걀 몸체에 서리 결정이랑 눈꽃송이를 형상화한 정교한 조각을 새겨놨습니다. 이거는 또 세로로 열려요. 똑깍 이렇게 열면 정말 멋진 서프라이즈가 나오는데 플래티넘이랑 로즈 다이아로 만든 꽃바구니 안에 흰 석영으로 조각한 꽃을 빼곡히 꽂아 넣어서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이 달걀은 2025년 런던 크리스티 경매에서 2290만 파운드에 팔렸는데 지금 환율로 따지면 450억 정도예요. 자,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명작들을 남긴 파베르제의 달걀은 으레 유명한 작품들이 그렇듯 논란거리가 몇 가지 존재합니다. 공식적으로 파베르제가 만든 달걀은 1917년까지 총 69개인데 1885년부터 알렉산드르 3세가 황후 마리아 표도로브나만을 위해서 만든 10개의 달걀, 그리고 1895년부터 1917년까지 23년간 니콜라이 2세가 어머니와 아내를 위해서 매년 2개의 달걀을 주문해서 원래는 46개가 만들어져서 56개가 되어야 맞지만 1904년이랑 1905년에는 러일 전쟁의 여파로 딱 진짜 이 2년 동안만 만들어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총 52개의 파베르제의 달걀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17개가 비는데 계산이 안 맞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69개의 파베르제 달걀 중 52개만이 황실을 위해서 만들어진 달걀이기 때문이에요. 이 화려하고 정교한 보석 달걀은 파베르제의 달걀이라는 별칭으로 불리며 러시아 황실은 물론 유럽 각국의 왕족과 귀족들에게 사랑받는 수집품이 되었고, 나머지 17개의 달걀은 황실에서 주문한 달걀이 아닌 귀족이나 일반 고객이 주문한 달걀로 알려져 있어서 일각에서는 진짜 파베르제의 달걀은 52개다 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마지막 1917년의 달걀은 의뢰는 되어서 제작 중에 있었지만 실제로 완성되어서 황실에 전달되지 못했기 때문에 의뢰인에게 전달된 이 50개만이 진짜 파베르제의 달걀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50개의 달걀의 가치는 나머지 17개의 달걀보다 더 높다고 평가되고 실제로 경매에 나오거나 가치를 매겼을 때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달걀이 69개인 것도 알겠고 그 중에 52개만 황실의 의뢰를 받았다는 것도 알겠어요. 그런데 왜 2개는 미완성으로 남아서 50개니 52개니 뭐가 진짜니 하는 논란을 남기게 됐을까요? 사실 이 마지막 해에 제작되던 두 개의 달걀이 미완성이 된 이유는 1917년 러시아에서 있었던 2월 혁명 때문이에요. 당시 러시아의 차르 니콜라이 2세는 선량하고 교양도 있었지만 황제로서는 유약했고 변화된 사회적 조건들을 고려하지 않고 선친의 정책을 그대로 계승해서 서유럽식 입헌 정치의 도입을 반대하고 보수적인 전제 정치를 고집해서 기존의 체제를 계속 유지하며 사회적 혼란을 키웠습니다. 또한 황후인 알렉산드라는 영국 빅토리아 여왕의 손녀이기도 하지만 현재 전쟁을 벌이고 있어서 러시아 국민들이 반감을 품고 있는 나라인 독일의 공주이기도 했기 때문에 프랑스 대혁명 전 마리 앙뚜아네트처럼 황후 알렉산드라는 그 존재만으로 국민들에게 거부감을 조성했고, 유약한 니콜라이 2세는 이런 상황을 통제하지 못했으며 거기다가 왕세자의 혈우병을 낫게 해준다던 괴승으로 불리던 라스푸틴의 전횡을 초래하게 됩니다. 결국 1917년 혁명을 맞이해서 로마노프 왕조는 붕괴되고 가족들은 모두 살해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려운 경제 상황과 노동자 파업, 사회주의 사상의 확산으로 인한 사회적 혼란이 가중되어 있던 이 시기에 황실을 뒤엎고자 일어났던 볼셰비키들에게 호화로움의 극치인 이 달걀이 곱게 보일 리가 없었고, 혁명을 진행하면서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었던 파베르제의 작업장을 빼앗아서 국유화시키기에 이릅니다. 결국 혁명 이후 파베르제 가문은 러시아를 떠나서 독일을 거쳐 스위스로 망명했지만 피터 칼 파베르제는 작업장을 잃은 슬픔에 더 이상 작품을 만들어내지 못했고 너무나 상심한 나머지 3년 뒤인 1920년 사망했으며 그의 작품이었던 파베르제의 달걀은 러시아 제국이 몰락해 공산당이 들어서는 과정에 분실되기도 하고 러시아를 장악한 혁명 세력이 부족한 자금을 충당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로 팔아치우며 파베르제의 달걀들은 1927년부터 경매에 붙여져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69개의 파베르제의 달걀들 중에 6개의 행방을 아직도 알 수가 없어요. 모든 파베르제의 달걀이 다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사라진 6점의 가치를 영국 언론은 2,500억 정도로 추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골동품으로 알고 이걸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어딘가에 묻혀 있을 수도 있고 누구 창고에 있을 수도 있고 모르는 거야. 그리고 이게 서프라이즈가 담긴 달걀이잖아요. 그래서 달걀 자체가 호화로운 경우도 있지만 달걀 자체가 그냥 되게 밋밋해 보이는 경우도 있어서 달걀 따로 있고 안에 있는 서프라이즈가 따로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서프라이즈만 발견된 경우에는 제대로 가격을 못 받는 경우도 있고 달걀만 남은 경우도 안에 있는 서프라이즈는 분실됐다라고 얘기하면 값어치는 확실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1917년 혁명으로 인해서 미완성으로 남게 된 달걀 두 개를 마지막으로 69개의 파베르제의 달걀은 세상에서 가장 비싼 달걀로 불리는데, 사실 이 달걀은 그저 비싼 달걀 모양의 사치품이라기보다는 매년 러시아 황실의 기록, 그들의 추억, 기념하고 싶었던 사건들을 담은 역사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서프라이즈로 담은 달걀이나 러시아 초대 황제인 표트르 대제와 그가 세운 상트페테르부르크 건립 200주년을 기념하는 달걀, 러시아의 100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달걀처럼 그들이 기념하고 추억하는 많은 것들이 황실의 선물이라는 명분을 통해서 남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금과 보석으로 치장된 단순한 달걀이 온전히 금과 보석만의 가치가 아닌 역사적인 가치를 인정받아서 수억, 수십억 혹은 수백억이라는 가치를 갖게 된 거죠. 물론 굶주리는 민중을 뒤로하고 매년 쉬지 않고 만들어낸 이런 사치품의 제작이 러시아 제국을 몰락의 길로 밀어넣고 그들의 역사가 현재 진행형이 아닌 말 그대로 과거의 역사가 되게 만들었고, 그로 인해 달걀의 가치가 상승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사라진 제국이 남긴 달걀이 담고 있는 러시아 제국의 초상이 아닐까 합니다. 자, 가장 비싼 달걀인 줄로만 알았던 파베르제의 달걀과 그 속에 담긴 제국 러시아의 역사를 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